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로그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스테이지는 700 스테이지까지 왔고 환생을 하게 되면은 1400개의 환생석을 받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자, 최고 스테이지 700 스테이지, 그리고 현재 레벨은 21레벨까지 찍어버리면서 다섯 번째 날개까지 착용을 할 수 있게 되었죠. 다섯 번째 날개를 착용하게 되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살짝 구미호 꼬리처럼 생겼는데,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바뀐 거 추종자를 뽑았는데, 자, 요 녀석이 나왔습니다. 기본 공격 시 1% 확률로 체력 회복. 이게 현재 저한테는 가장 베스트인 녀석이죠. 다른 녀석들 보면은 마나 회복 속도, 최대 마나, 체력 회복 속도, 크리티컬 증가, 스킬 사용 시 10% 확률로 마나 회복, 모든 스킬 데미지 5% 증가. 저는 지금 이 분노 유물을 끼고 있기 때문에 가장 효율이 좋은 추종자는 요 녀석이죠. 공격 시 1% 확률로 체력 회복이면은 거의 흡혈로 다 때려잡을 수 있죠. 자, 그렇다면은 이제 던전을 돌기만 하면 되는데, 던전을 돌기 전에 환생을 한 뒤에 던전을 돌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영향을 줄진 모르겠는데 지금 스킬 던전에 입장을 하게 되면은 보스가 좀 셉니다. 안 세네? <laughs> 어쨌든 이게 스테이지가 높아질수록 여기 던전에 나오는 몬스터들도 조금 세지는 느낌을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환생을 하고 여기 나머지 스테이지들 돌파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환생을 진행하고, 자, 여기서 바로 레벨업 한번 해준 다음에, 자, 돈은 이미 많이 모아놨죠. 하지만 여기서 돈을 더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쪽 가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무기는 55레벨짜리 빨간색 무기, 그야말로 사기적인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격력 230, 공격속도 4.5, 크리티컬 55% 증가, 크리티컬 데미지 275% 증가죠. 자, 여기 있는 것들 일괄 판매 해놓고 특급까지 전부 팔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괄 판매 해주게 되면은 렉이 엄청나게 걸리면서, 자, 돈이, 으아, 이야, 돈이 막 들어와. 야, 기모아져라. 오케이. 돈이 막 모여지고. 자, 그 다음 갑옷 쪽도 가서 갑옷까지는 팔아버리도록 하죠. 일괄 판매, 여기 일괄 요렇게 또 팔아주면은, 이야, <laughs> <laughs> 엄청나게 많은 아이템들이 갈려져 버립니다. 자, 요렇게 돈을 모은 상태로 바로 강화 가도록 하죠. 공격력 업그레이드부터 출발해 버리도록 하죠. 자, 일단 지금 중요한 거는 초당 체력 회복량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 저에게는 흡혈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공격력 쭉 올려주고 체력도 중요하죠. 여기에다가 체력. 우와, 공격력 992레벨인데? 이 정도면은 어디까지 깰 수 있을까? 바로 체력까지 또 요렇게 올려주면서, 좋아, 기대된다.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어려움 한번 가볼까? 어려움? 65레벨짜리 어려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과연 어려움 난이도 깰 수 있을지 보도록 하죠. 자, 이게 체력 회복이 되기 때문에 계속 체력 회복 시켜주면서 딜은 들어가긴 해. 체력 안 달고 있죠? 잠깐만, 체력 회복 좀 더 잘해야 될 것 같은데? 체력 회복 1% 확률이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와, 요거지. 체력 다시 풀피. 요렇게만 간다면은 잡을 수 있다. 좋았어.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죠. 와, 이거 진짜 잘 사는데? 체력 회복 보이죠? 초록색으로 빠바바바바바바. 좋아서 이게 1% 확률로 체력이 10%만큼 차기 때문에 오, 이거 괜찮은데? 만약에 이 추종자를 안 끼고 왔더라면은 무조건 못 깼습니다. 추종자 빨, 추종자 사기. 자, 이미 벌써 반피까지 깎았고, 와, 좋아. 거의 다 잡았다. 자, 이거 완전 사기적인 세팅입니다. 요렇게까지 해버리면서 바로 어려움 난이도 보스 클리어 완료. 뻥. 자, 과연 템들 뭐 나왔냐? 빨간색 나왔는데? 오, 빨간색이 나왔는데? 자, 일단 자동 장착 한번 해보도록 하죠. 슈르륵 하면서, 와, 65레벨짜리 장갑 획득, 최대 체력 9800 증가, 공격속도 3.7 증가인데 최대 마나 요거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지금 제가 마나가 필요 없는 그런 세팅이기 때문에 공격속도 3.7은 나쁘지 않지만, 아, 이거 조금 애매한데? 확실히 효과가 사기적입니다. 공격력 205 증가, 이동속도 1.5, 공격력 21% 증가, 이거 최고다. 크리티컬 데미지 195% 증가까지. 자, 그렇다면은 현재 무료 입장 2번 남았고, 그리고 열쇠로 입장 가능한 거 2번 남았죠. 요거 4번 전부 다 돌고 와보도록 하죠. 뿅! 자, 한 번 더 깨게 되면서 65레벨짜리 신발까지 획득을 하게 되었습니다.
65레벨짜리 신발의 효과는, 와, 이것도 체력이 붙었네. 체력, 이동속도, 크리티컬 데미지, 최대 마나. 아, 이거 다 효과들이 별론데? 자, 요것보다는 65레벨짜리 요거 신발이 공격 특화여서 더 좋을 수도 있겠는데? 공격력 28% 증가? 자, 그래도 우리 빨간색 템 끼고, 자, 이번에는 혹시 모른다, 던전 매우 어려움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우 어려움까지 깰 수 있으면 진짜 대박인데. 출발. 자, 과연 매우 어려움에서 버틸 수가 있을지. 체력이 4000씩 깎이고 있는데? 자, 딜은 엄청 미세하게 깎이고 있긴 합니다. 자, 여기서 체력 회복 시켜줘야지. 오케이, 피읍 피읍. 아, 이거 살짝 간당간당할 수도 있겠다. 지금 체력이 너무 많기 때문에 피읍이 얼마나 잘 터지냐에 따라서. 풀피 다시 채워버렸고, 자, 이거 조금 긴 시간 한번 버텨보도록 하죠. 자, 결국 여기까지 왔습니다. 와, 이거를 결국 깨긴 깨네. 자, 요렇게 하면서 매우 어려운 난이도도 그냥 깔끔하게. 아, 근데 보라색 두 개네. 자, 자동 장착 한번 해보도록 하죠. <laughs> 70레벨짜리 무기가 바뀌었다. 이거는 공격력 280 증가, 공격력 24% 증가, 공격속도 2.5 증가, 크리티컬 데미지 210% 증가. 이거 좋은 옵션만 다 붙었는데? 자, 빨간색 무기랑 비교를 했을 때도 조금 뒤처지지 않는 스펙을 가지고 있죠. 70레벨짜리 무기를 끼고, 자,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유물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유물도 이 난이도가 적용이 되나? 자, 스킬 입장하게 되면은 스킬은 일단 뭐 적용 따로 안 되는 것 같고, 자, 던전에서 유물 한번 요렇게 매우 어려움 난이도 세팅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자, 과연. 자, 피읍해야지, 피읍해야지. 뭐 하는 거야? 다섯 번째까지 컷. 이거 난이도에 적용은 안 받는 것 같죠? 원래 유물 끝까지 다 못 잡았었는데 이제는 그냥 끝까지 클리어를 해버리는데? 자, 유물 던전 전부 다 돌아버리게 되면서 이제 와, 아직도 못 모은 유물이 있네. 사용 후 적을 죽였을 때 meteor 발동. 자, 그렇다면 새로운 유물 세팅 뭐 쓸만한 게 있을까? 요거만 하나 늘만하죠. 기본 공격 시 4% 확률로 화염 meteor 발동. 저것만 늘만 하겠는데? 자, 요 상태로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추종자 강화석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추종자 강화석 그냥 3, 2, 뽀! 다섯 번째. 여기까지 컷 가능할까? 자, meteor 계속 떨어지고 있죠. 방금 낀 거 유물 바로 컷. 와, 이제 그냥 다 깨네. 엄청나게 강력해졌습니다. 캐릭터가 죽었을 때 부활도 있고, 무작위 암살 스킬, 화염 스킬, 이게 최고네. 그냥 기본 공격 시 퍼센트 확률로 체력 회복, 이게 짱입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